마스크를 벗으니까 살 것 같네요. 여러분 답답하시죠? 오늘 장시간 마스크를 하면서 우리 지금 현장에서 이 코로나 최일선에 있는 의료진들의 수고가 얼마나 큰지를 새삼 느끼게 됩니다. 우리 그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쳐드리겠습니다. 이 코로나19가요, 우리의 평범한 일상과 사소함에 대해서 소중함을 깨닫게 했습니다. 제가 지지난주에 산에를 갔는데요. 그날따라 이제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동안 너무 갑갑하니까 산에 많이 왔더라고요. 근데 그날 보니까 젊은 청년들이 그렇게 많이 왔어요. 참 저는 젊은 청년들이 그 산에 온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우리 젊은 청년들은 여기 젊은 청년들이 많은데요. 우리 미래 아닙니까? 그 청년들이 건강한 정신으로 산에 왔다는 게 너무나 참 감사했는데, 한편으로는 우리 산에 가면 보통 중장년층들이 많이 오잖아요. 그런데 그날따라 중장년층들이 별로 안 오셨어요. 그래서 아, 이분들이 다른 데를 가셨나? 그러면 다행인데 이리 바깥 출입을 하지 않고 집에 있으면 얼마나 그 할까, 힘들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미 아시겠지만 이 우리 적당한 야외 활동은 우리 우울증 예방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D를 형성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사회적 관계로 인해서 정신적인 어떤 그런 거에도 굉장히 사회적 관계에서 우리 그 힘이 되고 치료가 되는 그런 건데요. 그날 우리가 등산을 하면서 정말 오랜만에 만났거든요. 그래서 너무나 다들 막 활기차고 막 연신 브라보를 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우리가 그동안 4개월 동안 구금 아닌 구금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우리 이 코로나 이전에 그 생활의 사소함이 얼마나 소중했나 그런 거를 깨닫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우리 5월 8일 날 어버이날인데 우리 못 찾아뵀잖아. 그죠? 또 찾아오려고 하는 자식들한테도 오지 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가 많은 우리 생활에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코로나로 해서 4개월 동안 여러분들은 집에서 뭐 하셨습니까? 주로 집에 계셨잖아요. 뭐 하셨어요? 우리 나라가 이 가정에서 놀이 문화가 여가를 보낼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이 사태로 인해서 우리가 다양하지 않는 집안에서의 놀이 활동, 여가 생활로 해야 된다. 그런데 이 다양하지 않다 보니까 주로 하시는 게 여러분들 스마트폰 하시죠? 인터넷 하시죠?
그죠? 우리 젊은이들은, 우리 그 중장년층들은 그나마 괜찮은데 한창 성장에 있는 어린아이들은 이게 굉장히 뇌 성장에 해롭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이들한테 굉장히 이게 중독의 위험이 있습니다. 우리 중장년들도 지금은 이 바깥에 이렇게 인간관계를 맺고 운동하기보다 스마트폰 갖고 있는 게 이제 점점 습관화되고 있습니다. 이 습관화되는 것이 우리 이 코로나의 위험입니다. 이게 하나의 우울증으로 올 수 있거든. 나가지 않습니다. 대면을 사람과의 관계를 회피하고 혼자 있는 걸 좋아하고 이렇게 되면은 이 자살의 위험이 있는 우울증으로 가게 된다는 것이 저는 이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위험하지 않을까. 최근 한 연구에 따르면 2015년도 메르스가 사태로 인해서 생존자를 대상으로 해서 그분들의 정신건강 상태를 이렇게 설문조사가 했는데요. 42.9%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경험했고 27%가 우울증을 앓았습니다. 우리 메르스는 곧 끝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그 이후에 정신장애를 안거나 이런 고통을 호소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오늘 우리 제목이 중장년 세대의 자살이잖아요. 그러면 우리 중장년 세대, 여기 지금 중장년 세대들이 많으신데 중장년 세대를 지금 특징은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55년에서 63년입니다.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인데요. 그 인구가 720만, 우리 이 나라의 인구에 굉장히 많은 그 16% 이상을 이렇게 차지하는 인구 집단인데요. 이들은 우리 그 중장년층들은 한창 우리나라 성장 발달기에 있었기 때문에 학력도 높고요. 나름대로 자기 생활을 즐기고 또 이렇게 사회활동을 많이 하고 건강관리를 잘해서 육체가 완성합니다. 그런데 이 <clears throat> 노후를 또 다양하게 보내려고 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중장년층 이 베이비부머 세대는 낀 세대, 샌드위치 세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위로는 부모님이 계시고 아래로는 독립하지 못하고 있는 우리 자녀들이 돌보고 있는 그런 세대인데요. 굉장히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빠른 은퇴, 빠른 조기 그 퇴직으로 인해서 실직의 사오정이란 말이 있잖아요. 그런 퇴직을 빨리 함으로써 퇴직은 빨리 했는데 부모님 90대, 80대, 90대 부모님 모셔야 되죠. 캥거루족 자녀들도 데리고 있어야 되죠. 계속 경제적인 활동을 해야 할 그런 심적 부담이 있는 그 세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2016년부터 4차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우리 인간이 해야 할 일자리가 인공지능이라든지 AI가 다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이미 실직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우리 중장년층이 그동안 IMF 1997년도에 IMF 위기를 겪었고 2008년도에 세계 금융위기를 겪었지만 그때는 우리나라만 해당되어서 그나마 세계 경기가 좋아서 빨리 회복을 할 수 있지만 이 코로나는 세계 팬데믹으로서 지금 세계 모든 사람, 모든 나라가 지금 이 실업 상태를 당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지금 이미 3천만의 실업 상태를 당하고 있는 그런 중장년의 특성이 있습니다. 다음은 코로나 사태 이후 팬데믹 현상에 따른 우리나라 경제 상황과 자살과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분명 코로나 이 팬데믹은 인류 사회를 코로나 이전과 이후 세계로 이렇게 구별이 할 건데요. 이미 우리나라가 지금 그 코로나 재난지원금을 다 받았잖아요. 그 재난지원금이 GDP 대비 관리재정 수지 적자 비율이 1.9%에서 5.8%까지 상승시켰습니다. IMF 시즌은 1998년도가 3.8%이고 글로벌 금융위기 시절인 3.6% 비해서 굉장히 높은 우리 관리재정 수지 적자의 그 부채가 많다는 겁니다. 기억하다시피 2014년도에 송파 세모녀 사건, 2018년도 성북동 세 가족, 네 가족 자살은 이 경제적 이유 때문에 자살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시간이 2분 내로 끝내달라고 하는데요. 빨리 하겠습니다. 55쪽에 보면 이 도표가 하나 있습니다. 이건 제주도의 그 최근에 2020년도 5월 조사인데요. 코로나 이후 어르신들의 일상생활의 변화인데요. 경제적 변화로 인한 45.7%, 외출을 인한 갑갑증이 33%입니다. 이 경제적 이런 변화로 인한 자살의 위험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정부에도 와 계시는데 정부의 정책 제안과 각 개인의 노력과 종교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우리 정부의 경제적 해결을 위해 일자리 모색과 취약계층, 특히 취약계층과 차상위 계층의 중장년 세대의 기본소득을 보장해 줄 수 있는 정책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실내 혼자 있는 다양한 놀이, 여가활동, 취미생활 프로그램 개발 및 대중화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소통을 위한 프로그램 및 개발과 이를 활용할 수 있는 우리 중장년층들의 역량 교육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지역 커뮤니티의 역할 증대와 활성화가 필요하고요. 다섯 번째는 더 촘촘한 사회 안전망 구축이 필요하므로 우리 정부에서 이런 정책에 이렇게 그런 연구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 정책의 연구 뒷받침 못지않게 우리 개인의 어떤 노력도 참 필요합니다. 우리 중장년층들이 혼자에 보내고 즐기는 법을 찾아야 됩니다. 군중 속의 고독이라는 말이 있듯이 인간은 원래 외로운 존재입니다. 가족, 친구와 함께 있어도 그 외로움, 허전함을 채울 수 없습니다. 이제 코로나 사태 이후로서 삶은 더욱 혼자 있거나 홀로 지낼 때가 많은데 이것은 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잘못해서가 아니라 세상이 그렇게 바뀌어 가고 있습니다. 절대로 우리의 삶의 방식이 코로나 이전의 상태로 돌아갈 수 없음을 인지하고 그대로 받아들이는 생활 패턴이 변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를 사랑하는 습관을 길러야 되겠습니다. 성경에도 여기 종교계에도 많이 오셨는데요. 인간은 신의 닮은 형상으로 거룩한 존재라고 했습니다. 누구보다 자기 자신을 잘 아는 사람은 본인이므로 나의 장단점을 모두 받아들이고 좋은 습관을 더욱 사랑하고 나쁜 습관은 버릇은 부정하기나 미워하기보다는 나의 개성으로 인정하기는 해야 되겠지만 타인에게 피해를 주거나 그런 것들에는 타인을 배려하는 습관으로 바꾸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힘들다면 타인의 입장이 되어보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좋지 않는 마음, 나쁜 생각이 들면은 이것은 전에는 내가 이런 나쁜 생각을 했지 자살해 해보겠다 이런 생각을 했지만 그거를 과거형으로 돌리라는 정신과 의사의 제가 말씀을 인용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나는 그렇지 않다. 나는 살고자 한다. 이런 마음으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자꾸 주문을 외우듯이 뇌를 세뇌를 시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세뇌된 뇌는 인간 그 뇌가 간사해가지고요 그렇게 세뇌를 한다는 겁니다. 종전까지 상황은 하나도 변화된 거 없지만 내가 자꾸 나는 과거에는 그런 나쁜 생각을 했지만 지금은 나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아. 이렇게 하면 생각을 하면 인간은 그렇게 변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종교계의 역할에 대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뭐 말할 수 없고요. 물질적으로 아무리 많아도 남들 보기에는 완벽하고 부족함이 없더라도 마음이 빈곤하면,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면 늘 불안하고 불평스럽고 우울해지는 그런 알 수 없는 변덕스러운 인간의 마음을 다스리고 위로하고 슬기롭게 하는 것은 종교의 힘, 신의 영역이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종교계에서 많은 대안을 제시하고 또 말씀해 주셨는데 그것을 잘 실천해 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이 또한 지나갑니다. 살다 보면 살아갈 묘책이 생기고 길이 생깁니다. 오늘 읽게 한 우리의 살아온 과거가 지켜보는 자손들이 또 역사가 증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도 우리 주위에는 수많은 이름 없는, 이름을 드러내지 않는 키다리 아저씨들이 있습니다. 이웃들이 있습니다. 그래도 너무 힘들고 주위에 아무도 도움이 줄 사람이 없다고 생각되면 용기를 내어 도움이 필요하다고 혼자 앓지 말고 도움이 필요하다고 외치시고 아프다고 외치시고 나를 살려달라고 힘껏 외치시고 울 때는 울어야 됩니다. 우리 모두 주변의 어려운 이웃에 대한 관심과 배려하는 슬기로운 생활로 그래, 내가 죽지 않기를 정말 잘했어 라고 위기를 기회로 역전시켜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부담을 주거나 원망을 듣지 않는 슬기로운 중장년 세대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유.